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오늘은 8월 11일. 얼른 저가 쉬하고 또 응가하고 와. 빨리 가서 얼른 얼른 가. 저기 가서 응가하고 와. 빨리 빨리 저 가서 응가해. 얼른. 응가 안 할 거야? 똥 안 마려워? 들어와 그럼. 밤새 비가 왔어요. 어제 오후에서부터 비가 오더니 밤새 또 퍼부었답니다. 어제 낮에는 햇빛이 나서 덥더니만은 아휴, 비가 오고 나니까 또 시원해졌습니다. 네. 아이들을 요즘 비가 와가지고 청소도 안 해도 저절로 다 청소가 돼가지고 물청소도 안 하고 있답니다. 얘는 늘신아는 치마를 입었답니다. 치마를. 요즘에는 다들 다육이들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제 빗물을 조금 줬더니 물렁물렁했던 샴페인이 단단해졌네요. 날씨가 얼마나 변동이 심한지 난리도 아니네요. 비가 그냥 수시로 내리네요. 수시로. 하늘이 이렇게 뿌얘가지고 안개 낀 것처럼 저렇게 산도 그냥 뿌얘가지고 계속 비 올 것 같아요. 하늘 보니까. 아휴, 다육이들이 멀쩡한 것 같아도 찍다 보면은 쓰러져 있고 쓰러져 있고 그래서 에이, 모르겠다고 그냥 내팽개쳤어요. 얘는 비를 엄청 많이 마셨더니 아주 탱글탱글하네요. 얘도 비 좀 맞춰야 되겠다. 아니, 냅두자. 죽든지 말든지 그냥 놔둘 거예요.
코끼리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색깔도 나오면서 아주 물 안 주면은 뭐 지가 알아서 죽던지 살던지 알아서 하겠죠. 이제 에이, 포기 상태예요. 아, 짜증나니까 찍고 싶지도 않아. 얘는 얼굴이 엄청 작아졌네요. 엄청 컸거든요. 그때 처음에 왔을 때 탄미타이가 처음에 왔을 때 얼굴이 엄청 컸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조그매졌어요. 한동안 그냥 화엽지더니 놔뒀더니 목대도 파랬던 애가 목대도 좀 나무색으로 변하고 있고요. 그냥 뻣뻣해가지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얘도 죽었려고 했던 애가 살아나서 잘 버티고 있고요. 어쨌든 간에 여기 있는 애들은 애들이 <clears throat> 많이, 얘는 잠자다가 잠자는 애인지 계속 색깔이 이 모양이고, 응? 모르겠다. 어쨌든 간에 여러분, 오늘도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항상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안녕.